옛날에는 그 일 하나하나가 다 막, 어, 내 인생을 잘못 써내려간 것 같고 뭔가 게임이라면 캐릭터 바꾸고 싶고, 지금은 제 삶에 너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아프지 않았던 사람보다 더 튼튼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대학 학부생이고, 음, 여성이고 거의 저는 남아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아픔이라 할 것들에 대해서는 뭔가 다 이제 거의 이제 치료가 된 느낌? 음. 정확하게 어떤 공황 발작이 있었던 게 몇 살 때냐고 묻는 거면은 그때가 스물한 살? 두 살? 요때가 조금 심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특정한 사건이 뭐 사건이라 하면은 인생의 사건이 여러 개 있었겠지만, 예, 그 순간은 사실 별 사건이 없었어요. 그냥 지하에 연습실에 있, 있다가 이제 숨을 못 쉬겠고 이제 막 몸에 힘이 풀리고 이제 그, 그게 이제 그 당시에는 공황 발작인지 몰랐는데 뭐 나중엔 알았죠. 근데 그 순간에 뭔가 엄청 스트레스 받은 걸 했던 건 아니고 그때는 그냥 이제 뭐 공부하고 연습하고 그랬는데 그 전후 맥락이 이제 뭐 맨날 이제 바쁘게 돌아다니고 어떤 뭐 이렇게 뭐, 뭐 다방면으로 문제가 있었을 테니까 뭐 가정사도 있고 외부에도 요인이 있고 숨을 쉴 때 이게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 찌릿하게 아픈 거 이제 그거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자주 그랬고 평소에 뭔가 여기 이제 명치에 뭔가 돌이 하나 얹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그냥 그게 디폴트였어요. 낮에는 거의 괜찮고 잠을 잘 때, 잤다가 일어날 때 숨을 좀 못 쉴, 이렇게 무호흡인 상태가 조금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잠깐이라도 만약에 낮에도 낮잠을 잠깐 자거나 그러면 이제 숨을 못 쉬어서 이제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. 밖으로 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못 나가겠고 이제 힘이 없는 거죠. 다리 힘도 없고. 일단은 눈을 뜨고 <laughs> 눈을 떴는데 <coughs> 몸을 못 움직이겠고 그래서 이제 진짜 억지로 일어났죠. 억지로 일어나서 나가는데 다리가 좀 풀리고 <laughs> 몇 번 주저앉았다가 억지로 문을 열고 나갔어요. 그래서 지상 밖으로 나가니까 이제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숨을, 첫 숨을 쉬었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, 여기가. 그래서 이제 조금 숨을 작게 좀 쉬면서 다시 되돌아왔죠. 그 옛날에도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 피가 안 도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팔이 마비가 돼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굳는다든지 여기 얼굴부터 팔까지. 어, 일단은 뭐 손부터 마사지를 막 했고, 근데 시간이 지나면 또 풀리더라고요. 제가 막 손을 이렇게 주물러서 그런지. 아주 옛날에는 이제 주변에서 주물러 주기도 했고, 부모님이.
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. 잠자다가 무호흡은 조금 있었는데 그게 공황이라는 거는 안 지가 몇 년 안 됐어요. 이 년도 안 됐거든요. 아, 그게 공황이었구나. 공황장애에 대해서 이제 막 당장에 이제 막 팔이 마비되고 그럴 때 좀 많이 놀랬거든요. 낮에는 한의원을 갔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그러니까 좀 괜찮아졌는데 그게 몸이 굳었을 때야 뭐 어떤 잠깐의 효과는 있겠죠. 근데 궁극적으로는 공황장애까지 안 가도록 해야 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스트레스 관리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옛날에는 뭔가 이렇게 유희를 하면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. 뭔가 나는 쉬면 안 되고 나는 바빠야 되고 할 일이 많다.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게 아니더라고요. 잘 쉬고 스트레스 관리를 해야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차를 마시는 게 진짜 큰 도움이 되거든요. 차 보통 뭐 허브차, 국화차 이런 거는 마음이 편해져요. 그 검색해보면 또 막 뭐 마음이 편해지는 차 이런 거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마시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너무 괜찮아져서 내가 옛날에 차를 <laughs> 좀 마셨으면 그렇게까지 고통스럽진 않았을 텐데 건강관리, 밥 잘 먹고 잘 자고 이건 사실 당연한 얘기잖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솔루션은 사람들이 힘들 때 산책을 해라 뭐 그런 소리를 하잖아요. 당연하게. 근데 정말 힘들 때 산책도 못 하거든요. 정말 아무것도 못 하겠으면 비타민이라도 <laughs> 먹자. 비타민 밖에 안 나오면 비타민 D가 이게 생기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먹던지 아니면 좀 처지니까 내가 몸이 안 처지게끔 하는 어떤 뭐 다른 거를 먹던지. 그러니까 되게 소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. 밖에 나가서 걷, 걷는 거 이전에 걸으면 좋지만 당연히. 그래서 몸 관리, 몸을 좀 튼튼하게 해놓는 거. 뭐 보통 이제 잠 못 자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냥 새 거를 뚜껑을 열어서 그냥 침대 옆에 놔둔다든지 그냥 냄새만 맡아도 되게 좋거든요. 아니면은 뭐 보통 그런 아로마 오일들이 보통 피부에 좋은 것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미스트로 만들어서 그냥 온몸에 이제 뿌리고 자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제 뭐 베개에 뿌리거나 그렇게 쓸 수 있죠. 무호흡이라든지 그럴 경우에는 그 좀 잦은 사람들은 비닐봉지를 넣고 다니면 되게 좋거든요. 이게 숨이 이렇게 뱉어는 지는데 마실 수 없는 상황이 그때는 비닐봉지를 이제 입에 대고 숨을 쉬면 또 숨을 쉴 수 있어요. 뭐 그 정도? 아, 비닐도 없다. 그러면 그냥 손으로 막으면 돼요. 입을. 한의원은 뭐 이미 이제 뭐 근육이 뭉쳤으니까 가서 효과는 있었지만 뭐 매번 그럴 수 없는 일이고 한의원에 간다고 사실 뭐 스트레스 관리가 되진 않으니까 상담을 좀 하긴 했어요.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 소확행 찾으라는 얘기 잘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. 내가 뭘 좋아하는지. 그래서 이제 다시금 생각을 하게 되고 좋아하는 것들을 이제 찾아 나갔죠. 그래서 뭐 게임도 하고 어떤 어른이 저한테 너 옛날 후회, 후회하지? 이러시는 거예요. 진작에 이렇게 할 걸 후회하지? 이렇게 했는데 저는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그 사람이 아, 되게 아파 본 적이 없구나 약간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. 왜냐면은 저는 오히려 예전이 더 열심히 살았고, 근데 어떤 상황적으로 막, 막 고소도 해야 되고 뭐 부모님도 아프고, 근데 거기서 열심히 하는 거랑 모든 게 갖춰져 있을 때 열심히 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잖아요. 그래서 아, 저 사람이 참 그런 나의 그걸 알아주지 못했구나 이렇게 해서 그 당시에는 서운했는데 지금은 전혀 안 서운하죠. 누구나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사람이 꼭 나를 알아줘야 할 필요도 없으니까요. 누구나 뭐 살면서 우울, 우울하기도 하고 누구나 다 아픔이 있을 텐데, 근데 그게 다른 아픔이니까 뭔가 내가 더 다른 사람을 이해해주지 않으려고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그 정도로 내가 다 자극을 받고 살면 내 삶이 힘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조금 튼튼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. 어떤 책에서 봤는 건데, 이렇게 마음의 상처가 났을 때 우리가 피부에 상처가 이렇게 다 벗겨져 있으면 바람만 불어도 쓰라린 거잖아요. 마음도 똑같은 거라는 글을 봤는데, 그러니까 우울증이 있을 때 내가 마음이 아플 때 다른 사람들이 정말 별거 아닌 얘기를 해도 아플 수 있단 말이죠. 그거는 사실 다른 사람들의 문제는 아닌 것 같-, 같거든요. 그들도 알면 조심했겠죠. 근데 지금 우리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지내고 있고 옛날보다 더, 더 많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 세상에 이 많은 인구들이 어떻게 디테일하게 하나씩 맞춰서 얘기해 줄 수 없으니까. 저도 다른 사람한테는 또 상처 주는 말을 할 수 있잖아요. 그거를 다 인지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뭔가 이렇게 되게 강한 방법을 썼거든요. 약을 이렇게 다 갖다가 그냥 버리려고 했는데 버리, 너무 제가 너무 이렇게 다 버리려고 한 게 좀 놀라웠나 봐요, 주변에서. 그래서 아, 몇 개는 가지고 있지 그러니? 그래서 이제 박스에다 다 넣어버렸어요. 그리고는 한 번도 안 먹고 딱 끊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, 근데 이것도 다 사람 <laughs> 봐가면서 써야 되는 방법이고, 그리고 제가 폐소가 있었는데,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생각만 해도 끔찍한 걸 못 내리니까. 그래서 그냥 비행기를 타버렸어요. 병원에 가서 막 수면제도 처방을 받아가지고, 왜냐면 힘들면 자야 되니까. 그래서 비행기를 탔어요. 그래서 약을 가방에 가지고 주머니에 가지고 탔는데 안 먹고 도착했거든요. 근데 아픈데 그냥 일부러 안 먹었어요. 근데 조금 다 남들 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돌아오는 비행기에서는 앞 하나도 안 아팠어요. 억울했던 적이 있거든요. 왜 이런 일이? 그리고 나서 왜 나는 이렇게 아픈가? 억지로 믿으려고 했어요. 그 당시에는 다 매, 매도 먼저 맞는 게 낫고 뭐랄까 이런 경험치가 좋을 거야 라고 억지로 믿었어요.
근데 정말 좋더라고요, 그 경험치가. 정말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보다도 내가 더 좋은 상태가 됐구나. 옛날에는 그 일 하나하나가 다 막, 어, 내 인생을 잘못 써내려간 것 같고 뭔가 게임이라면 캐릭터 바꾸고 싶고, 지금은 제 삶에 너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아프지 않았던 사람보다 더 튼튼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화이팅!